이 봉투는 토양 검정을 의뢰할 때 사용하는 김천시 농업기술센터의 봉투입니다. 예, 오늘은 조성 중인 제2자두원의 토양 검정을 위한 시료를 채취하려고 합니다. 마사토를 넣고 땅을 잘 뒤집는다고 했지만은 얼마나 잘 섞였을지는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퇴비를 투입한 지도 며칠 지나지 않았고 로타리 작업을 한 두 번 정도 했지만 이 역시도 토양의 대표값을 만들어내는 데에는 아직은 좀 문제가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은 오늘 토양 검정을 위한 시료를 채취하는 이유는 토양 산도를 확인하고 일전에 고토석회를 뿌려서 어느 정도는 중성화 되었을 거라고 기대는 하지만 이 역시도 자료를 확인해야만이 확신할 수 있기 때문에 시료를 채취를 합니다. 어쨌든 토양 산도를 확인을 하고 만약에 산성이라면 올해 연말쯤에 용성비를 좀 많이 투입을 해서 산도를 개선을 해야 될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비료기가 또 어느 정도 되는지 또 확인을 할 필요가 있어서 이렇게 오늘 시료를 채취하려고 합니다. 일반적인 농사를 짓고 있는 일반적인 밭은 표토 부분을 한 10cm 정도 걷어내고 깊숙이 파서 단면을 적당히 잘라서 시료를 채취하지만 지금 이 밭은 표토 부분이 퇴비랑 마사가 많을 거라는 생각에 일단 표토를 많이 걷어내려고 합니다. 예, 영상을 찍으면서 파기에는 무리가 있어서 화면을 끄고 파보겠습니다. 예, 열심히 파서 시료 일부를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 이것을 검정 의뢰용 봉투에 담습니다. 이렇게 담을 겁니다.
예, 이렇게 한 5군데 이상 아마 이 시료 채취하는 포인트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정확한 값이 될 겁니다. 두 번째 시료입니다. 여기는 아까보다는 퇴비가 좀 적은 것 같습니다. 아까는 퇴비가 너무 많았었는데 어쨌건 이렇게 5군데를 채취하겠습니다. 예, 마지막 시료입니다. 다섯 번째 시료입니다. 이렇게 이거를 검정 의뢰용 봉투에 담아서 제출하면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이것을 잘 섞어서 말린 다음에 그 토양 검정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이후 한 보름 정도, 2주 이상, 2주 정도 걸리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처방 결과에 따라, 그 검정 결과에 따라서 그 처방 내용을 보고 시비를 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주요 작업이 토양 검정을 위한 시료 채취였습니다.